이게 얼마죠? 위 아래로 다 해서?
네, 맞습니다.
그거 너무 싼데? 아까 제가 보니까 가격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네네.
이걸 한번 시원하게 한번 쏘시는 걸로.
정말 다 드렸는데 <laughs> 또 원하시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바 이영입니다. 아, 이제 면접 시즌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뭐 요즘 수시 채용이라서 굉장히 면접이 자유롭게 진행이 되는데요. 면접이 많아지는 만큼 복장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면접 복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복장에 대해서 다양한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특별히 트래드클럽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제가 뭐 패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면접관 관점에서 입장을 말씀드릴 거고요. 또 옷의 특성이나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들을 소개해 주실 전문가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트래드클럽에서 상품팀 그리고 생산을 맡고 있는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기업에서 면접 복장에 대한 가이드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혹시 아시나요?
저도 뭐 어느 정도 가이드 선을 받긴 했었습니다.
대부분 세 가지 유형을 주는 것 같아요. 가장 보편적인 거는 정장, 그래서 이렇게 수트를 입고 면접을 와라, 이제 이런 경우가 있고, 요즘에 좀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게 비즈니스 캐주얼을 많이 요구하는 것 같아요. 또 심지어는 좀 더 나가가지고 자율복장으로 와라. 그래서 오늘 주요 착장들을 좀 보면서 포인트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입어본 복장이 클래식 수트인가요?
네. 네, 이렇게 가깝게 만들었고요, 저희가.
제가 보기에는 지금 요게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면접관 입장에서 사실 무슨 옷을 입었냐를 중요하게 보는 건 아니거든요. 결국 내용이 중요한데 그래도 이제 첫인상이라는 게 좀 있고 깔끔하게 전달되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기왕이면 좀 네이비 수트로 이렇게 깔끔하게 가면 좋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회 초년생분들 입장에서는 막 이거를 막 부담이 되잖아요. 가뜩이나 돈이 없는데.
네네.
그래서 비싼 것보다는 저가형 모델 중에서도 그래도 좀 퀄리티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선택하시면 어떨까. 근데 그런 측면에서 지금 이 제가 입고 있는 이게 얼마죠?
십이만 구천 원.
십이만 구천 원이요? 위아래로 다 해서?
네, 맞습니다.
그거 너무 싼데? 이게 뭐 소재가 뭐 이상한 건가요? 뭐 비닐 같은 건가?
다들 익숙하게 접하실 수 있는 폴리 위주의 소재로.
색깔은 이거밖에 없나요?
아니요, 저희가 여섯 가지 주-, 준비를.
아, 이 가격에?
네네.
아, 또 무슨 색깔이?
가장 익숙하게 접하실 수 있는 블랙, 지금 입으신 것처럼 네이비 있고 베이지, 뭐 브라운, 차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이비? 저는 일반적으로는 네이비가 웬만한 피부톤에 거의 다 맞기 때문에 네이비를 추천드리고요. 경우에 따라서 피부가 되게 밝으신 분은 저는 차콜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면접 보다가 가끔씩 이제 그런 분들 봐요. 사회 초년생이다 보니까 다리지 않고 그냥 이제 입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최초에 살 때 이게 굉장히 강하게 잡혀 있어서 나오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뭐 없애기 위한 다림질을 한다거나 뭐 꾸겨 넣는다거나 그렇지 않으면 괜찮으니까 요걸 그냥 잘 관리하고 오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면접 복장 정도는 네, 요 정도 느낌이면 딱 좋다.
네.
그럼 요 착장에 대해 좀 더 어필해 줄 게 혹시 있을까요?
그래서 전체적인 핏감, 뭐 기장감을 해서 한국인 체형에 맞게 좀 더 특화해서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딱히 저도 뭐 이게 수선을 하거나 이런 게 전혀 없는데 그냥 뭐 입고 가도 뭐 큰 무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네네.
면접 보다가 가끔씩 보면은 이제 막 사가지고 얘가 그냥 붙어있는 채로 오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뭐 아니 뭐 그게 뭐 결례는 아닌데 조금 보기가 신경이 쓰인다고 해야 되나?
예.
붙어있는 것들은 좀 떼고 오시는 게 좀 사실은 매너에는 더 맞다. 격식 있는 옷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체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옷을 입어봤습니다. 아, 아까 거보다 확실히 좀 프리미엄 느낌이 나네요. 어, 훨씬 더 편하고 좀 더 소재도 좋아 보이고, 이런 복장을 보면 우리가 좀 짚어야 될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쓰리 버튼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가끔씩 우리 취준생분들이 이게 잘 모르니까 쓰리 버튼이면 이거를 이렇게 또 이렇게 잘, 이렇게 잘 채우시고 또 요 버튼까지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간혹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방금 전 입으셨던 거랑 다르게 이제 쓰리 버튼이고요. 스트라파타 또는 쓰리롤 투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쓰리 버튼은 위에 거 잠그는 거는 이제 선택사항이고, 요 가운데 거는 이제 필수로 잠그는 걸로 기본적인 문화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라펠 부분이 조금 더 말리면서 넘어오기 때문에 좀 더 볼륨감을 주고 그런 남자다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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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깨가 좀 강조되고 가슴도 커 보이고.
그런 부분을 조금 강조해 줄 수 있고요.
어...
원단이 좀 다릅니다. 울이라고 하죠. 원단이 칠십 퍼센트 이상 함유가 돼 있어서 좀 더 떨어지는 핏적인 거라든지 실루엣이 좀 더 매끄럽게 떨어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는 진짜 십육만 구천 원이면 저도 몇 개 좀 쟁여놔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어, 진짜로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거 할 때 이제 하나 주의하셔야 될 게, 막 옛날에 그 은갈치 정장이라고 막 그랬어요.
네네.
그런 복장을 하시는 분은 없겠지만 광택을 나거나 소재가 너무 좀 날티나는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 이제 수트 관련된 복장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 타이를 하게 되죠. 간혹 가다가 왜 연예인분들 아주 그 얇은 그런 타이들을 하는 걸 보고서 아, 저 멋있다 이렇게 따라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가 면접이 무슨 연예인으로서 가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얇거나 너무 튀거나 이제 이런 것보다는 범용적으로 접할 수 있는 내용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린넨 like?
네.
네, 린넨 수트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인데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쯤 되면은 야, 이 더운데 뭐 자켓을 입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제 고민이 있을 텐데, 가능하면 자켓을 입는 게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그때의 대안처럼 되는 게 저는 이런 수트이지 않을까. 가끔씩 막 에어컨이 이제 지원자를 배려한다고 되게 시원하게 빵빵하게 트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그때 괜히 반팔 입고 갔다가 추워가지고 막 닭살 돋고 막 입술 파래지고 막 그런 경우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이렇게 좀 가벼운 소재로 입을 수 있는 것을 제안해주면 어떨까. 이건 얼마인가요?
요거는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건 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야, 이거 정말 가격 괜찮다. 십이만, 예. 이거 뭐 가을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죠?
어, 예, 요새 뭐 날이 많이 또 더워지고 있으니까 충분합니다.
그러니까요. 온난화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예전보다 이런 그 서머 수트가 범용성이 조금 더 길어지지 않나.
네.
혹시 이 수트의 뭐 특장점 좀 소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가볍다. 네, 여름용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다 보니까 좀 많이 가볍습니다.
음, 어, 진짜 가벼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회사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무게로 저희가 이제 제품을 내 선보였고, 보통 이제 린넨 여름철들에 많이 입으시는데 린넨은 좀 관리가 힘들죠.
음.
천연 소재다 보니까 뭐 벌레를 먹는다든지 세탁 후에 수축된다든지 그런 애로사항이 많기 때문에 그런 린넨의 촉감과 룩 좀 보이는 부분을 좀 최대한 비슷하게 하고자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냈고, 이제 자켓이 전체 다 안감이 발라져 있는데 딱 등까지만 안감이 돼 있어서 좀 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또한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밴딩이 숨어져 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좀 배 나오는 거 그런 게 염려되시는 분들은 좀 더 저희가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네, 요즘에 많은 기업들이 비즈니스캐주얼 입고 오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회사는 대부분 분위기가 좀 수평적이고 뭔가 좀 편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하거나 설명하려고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비즈니스 캐주얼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긴 한데 뭐 딱히 비즈니스 캐주얼이 뭐다라고 정의를 하기는 좀 쉽진 않아요. 쉽게 자켓을 입어라. 저처럼 이제 셋업으로 할 수도 있지만은 바지가 다른 걸 입더라도 자켓 정도 입으면 그냥 비즈니스 캐주얼로 보통 이해를 한다. 그리고 오늘 저는 이제 이렇게 안에 니트를 매치해봤는데요. 셔츠를 입으셔도 되고 저처럼 니트를 입으셔도 되고 중요한 건 자켓 정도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바지도 뭐 청바지도 괜찮아요. 다만 막 찢어진 청바지가 물이 너무 빠졌거나 이거는 조금 단정해 보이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냥 뭐 면바지를 입으셔도 상관없고 자켓 정도, 블레이저 이런 거 입으시면 딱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요거는 가격이 어떻게 되죠?
요거는 십칠만 구천 원. 예.
십칠만 구천 원. 지금까지 입어본 것 중에서 제일 비싼 편에 속하는데 뭐, 뭐가 있길래 더 가격이 더 비싼 겁니까?
네. 수트라고는 하지만 콤비로도 충분히 매칭할 수 있고요. 기존에 입으셨던 거랑은 다르게 이런 라펠선이 좀 더 위에 있어서 좀 어떻게 보면 좀 더 단정하게 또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캐주얼하게 보일 수 있는 부분을 갖고 있고요. 바지 같은 경우에는 벨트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belted 팬츠 뭐 흔히들 그렇게 얘기들 하는데 요거 이제 탈부착이 됩니다. 그리고 바지 턱이 두 개가 잡혀 있습니다. 활동성이라든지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여성분들께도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여성분들이 산다고요?
뭐 오버하게 입으시는 분들께서도 예, 충분히 뭐 단독으로 매칭해도 충분히 좋은 제품이라고 보고 있어서 그렇게 여성분들께서도 바로 구매가 있으신 제품.
아, 오버핏이니까. 어. 네. 음, 제가 생각하기에 면접 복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자신감인 것 같아요. 이거 자신 있어. 제일 나를 잘 보여주는 그런 옷이야. 그런 스타일이면은 조금 멋을 내거나 좀 자기만의 스타일을 추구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차피 자기가 익숙한 상황을 만들어서 그 상황에 맞게 말을 하는 게 면접 상황에서 훨씬 안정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혹시 이 옷에 대해서 뭐 조금 덧붙여 주실 게 있을까요?
처음으로 더블 스타일을 입으셨는데 가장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오버핏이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시고 더블이라는 특성 때문에 기존 싱글보다 품이 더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입으실 수도 있고, 줄무늬 들어가 있는 옷은 멋을 내기 위해서는 이런 것도 충분히 착용하실 수 있는 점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통도 있고 큰 거는 역시나 착용감이 제일 우선되기 때문에 착용감도 좋고요. 또 턱까지 같이 잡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쪽 허벅지나 엉덩이 쪽 해가지고 쉽게 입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옷입니다.
네, 자율복장으로 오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패션 회사라든지 굉장히 트렌디한데 이런 데야 뭐 다양한 시도나 적용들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일반적인 직군들을 지원을 하신다 그러면 아무래도 좀 보수적인 느낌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면접이라는 게 그래도 이제 격식을 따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율복장이라고 했을 때 비즈니스 캐주얼과 구분되는 것, 굳이 그 요소를 꼽자면 저는 자켓을 입고 안 입고 뭐 그 정도 차이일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착장이 뭐 편하게 아주 격식이 없지도 않으면서 뭐 나름 격식을 갖췄다고도 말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일단은 카라가 있는 것, 셔츠를 입거나 남방을 입거나 어떤 형태 상관없는데 카라가 있는 것 자체가 그래도 약간의 격식을, 요소를 가져가기 때문에 뭐 니트도 카라 니트를 입으셔도 되고 셔츠 같은 거 입으시면 뭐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슬랙스 같은 거 입으시면 좋겠죠. 블랙보다는 차콜을 추천드립니다. 차콜 컬러가 뭐 웬만한 거에 다 맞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자유복장을 입으시면 제가 보기에 웬만한 데서 면접 보실 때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착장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이 흔히 하실 수 있는 실수 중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타이를 아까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거기서 너무 광택이 있거나 막 반짝반짝거리고 튀는 타이를 한다거나 아니면 과한 액세서리를 많이 차가지고 시선을 그쪽으로 분산시키게 만드는 거, 이런 거 좀 주의하셔야 되고, 또 간혹 가다가 아이티 회사나 패션 회사 같은 경우에 내 관심 분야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복장을 해주세요, 이런 경우에 그냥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그냥 막 입고 가시기보다는 단정하면서 편안한 복장을 입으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트래드클럽에서 이렇게 다양한 복장을 좀 알아봤는데요. 근데 온 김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좀 선물을 좀 뜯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책임자분이 마침 또 계신다 그래서 제가 가서 만나는 김에 한번 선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잘 소개할 옷들 많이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까 제가 보니까 가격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네네. 그쵸.
네.
저희가 지금 기획전 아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게 기획전 가격인가요? 아까 십이만 구천 원 막 이랬던 게?
아, 그럼요. 아, 그 남는 게 없는 가격이에요.
아, 어, 진짜 싸긴 하던데 거기서 조금만 더 좀, 조금만 더 이렇게 그냥 남기지 마시고 오만 원 한번 시원하게 한번 쏘시는 걸로.
네네. 네? 아, 어,
작전 타임을 하시지 마시고 뭐라도 좀 뱉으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미 지금 많이 손실을 보고 지금 기획전을 하고 있는 중이라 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십 퍼센트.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 십 퍼센트 받고. 이게 회의 중이셨던 내용인가요?
아, 네네. 요즘 이거 저희가 좀 인기가 많은 카드 지갑이라고 하고요.
아, 가격은 그럼 얼마 정도?
이만 구천 원 지금 설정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라도 좀 그럼 선물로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이거요?
네.
너희들의 의견이 중요해, 나는.
네.
네. 괜찮을 것 같아?
네, 이럴 때 요 정도는 가셔야.
음, 우리 또 직원들이 또 찬성을 하니 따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사님 멋있습니다.
네네.
제가 예전에 스트리밍 때 선물로 주신 그 맨투맨 티셔츠를 입고 방송을 했는데 저 구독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네. 아, 그거 많이 좋아하셨어요?
네, 그거 되게 좋아하셨어요.
어,
그거까지도 같이 선물로 좀 시원하게.
정말 다 드렸는데 <laughs> 또 원하시네요.
네, 네.
그 이번 이벤트 기간 일주일 동안 십오만 원 이상 구매 고객분들한테 증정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수트 십 퍼센트 할인 받고 요거 선물 받고 뭐 하나 더 사면은 맨투맨을 선물해 주신다 뭐 이런 거네요.
네. 아, 그렇죠.
그죠? 아, 이참에 면접 복장 한번 준비해서 가는 걸로.
네.
네, 오늘 트래드클럽 여기 트레드 하우스인데요. 아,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면접 복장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또 이사님이 아주 시원하게 선물 쏴주시네요. 십 퍼센트 할인 카드 지갑, 십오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에게는 제가 입었던 맨투맨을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채널의 구독자 육십만이 최근에 돌파를 하게 됐는데 육십만 구독자 이벤트를 이 공간에서 함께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넓고요. 분위기가 너무 괜찮습니다. 저희가 날씨 따뜻하고 하여간 산들바람 솔솔솔솔 불 때 여기에서 따뜻한 기운을 받으면서 저와 함께 또 화끈한 이벤트, 그리고 고민 상담도 하면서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그려보는 시간을 다시 한번 공지드릴 테니까요. 이곳 트레드하우스에서 우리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트레드클럽에서 함께 해주신 이번 프로모션에 대해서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자세하게 안내해 드려놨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한방 합격하는 면접 복장까지 장만하시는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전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 취업과 멋진 커리어 계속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하세요. 이상 이영이었습니다.
Wake up, 넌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